봐봐, 혼자 남으니까 지금 말 못하잖아. 혼자 개 심각해.
응답 바람. 응답 바람.
<laughs>
응답 바람.
집 좆됐어, 성원아.
아, 개웃기네.
왔다 갔다 해야 돼 이거.
그러니까, 아니면 다 못
장성원 판단.
응답 바람 귀환하겠음.
아예 장성원 죽으면 게임 망해 이거.
야, 짐 하나도 안 들고 오는데?
우리 그 비상금 하나 있긴 해. 아, 얘 들고 있어 지금. 가득 채워.
아, 세 개? 아니, 무전기는 왜 계속 들고 있는 거야?
이쯤 되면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응답 바람.
어, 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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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 있어, 앞에.
강아지 있어?
응, 아, 방금 지나갔어. 뛰면 안 되는데, 뛰면 안 되는데, 뛰면 안 되는데.
아, 출발해, 출발해. 올라가, 올라가. 차라리 올라가, 차라리.
어, 뒤에 왔어, 뒤에 왔어, 뒤에.
차라리 올라가, 차라리 올라가. 뒤에 와 있네, 밑뒤.
어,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<laughs> 맞다, 맞다, 맞다. <laughs> 처참한 광경. 어, 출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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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해.
이래서 다 말해왔구나.
출발해! 니가 존다.
79원. 아니, 그냥 가야겠는데?
아, 이건 솔직히 남자라면은 앞에 놔두고 온 거 다시 가지러 간다.
두 개 다 있고.
출발할 것 같은데, 그냥?
하남자야.
가자.
출발했어, 출발했어. 온다, 온다.
아,
아, 뭐야, 아.
아,
쫄티 뭐야, 쫄티.
레전드네.
아니, 박영민 씨가 강아지를 데리고 오면 어떡합니까?
성원아.
진짜.
아니, 윤지가 강제 귀환시켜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가 나가는 길에 강아지가 바로 있는 거임.
<laughs>
그래서 바로 도망쳤는데 강아지가 문 뚫고 들어와. 그래서 조용히 있으라고 막 내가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목소리 개내가지고 먹혀버린 다음에 윤지는 다음 먹이로 먹혀버렸어.
이거 막자, 이거 안 막히냐, 이걸로?
되겠냐고.
이거 같이 하던 고인물 형들이 이렇게 하던데. 이렇게 해보자.
와, 씨.
좀 더 벌어야 되는데.